안녕하세요. CTS 시청자 여러분. 저는 인도 바울학교를 섬기고 있는 김광배 선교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1장 24절 말씀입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아멘. 중학생 때였던 것으로 기억되는데 온유하면서도 여러 면에서 실력을 겸비했던 사도행전의 바나바란 사람에 관한 모교의 담임 목사님 설교를 듣고 막연하나마 나도 바나바 같은 사람이 되면 좋겠다고 생각했었습니다. 바나바는 안위자 혹은 위로자라는 이름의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 바나바를 사람들은 온유함과 다재다능한 재능을 소유하고 있어서 권위자라고 불러주었습니다. 일반적으로 권위는 어디에서 어떻게 오는 걸까요? 첫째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영적 지도자는 하나님이 세우십니다. 사사들을 세우실 때도, 다윗을 세울 때도, 그리고 사도들을 세우신 것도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영적 리더는 보이는 조건이 아닌 하나님의 일방적인 선택에서 세워집니다. 둘째로 권위는 다른 사람부터 만들어집니다. 타인으로부터 인정받는 권위는 카리스마 있는 리더십이나 혹은 치밀하고 세심한 행정적인 일처리 등에서 오는 것이 아니고 온유와 겸손을 기초로 하는 예수님의 섬기는 리더십을 소유하고 실천하는 사람들에게 자연적으로 오는 선물 같은 것입니다. 바나바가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성경 여러 곳에서 바나바에 관해 소개하는데 사도행전 11장에서 비교적 자세하게 바나바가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밝히고 있습니다. 첫 번째, 성경은 바나바에 관해 He was a good man, 좋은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착한 사람입니다. 착하다는 말 속에는 선함의 의미뿐 아니라 단순하면서도 감추고 있는 악함이 없는 순수한 사람을 칭할 때 종종 표현하는 말입니다. 초대교회 당시 교회 안에서나 밖에서나 누구라도 바나바를 생각하면 좋은 사람이다라고 평가를 합니다. 거짓이 없고 순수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성경은 바나바에 관해 Full of the Holy Spirit and Faith, 성령이 충만한 사람, 믿음이 확실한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하다는 말 속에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다는 의미도 함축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령의 세밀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그 인도하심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이 확실해지지 않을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교회 지도자들이 성령 충만하고 믿음이 확실한 사람 바나바를 당시 이슈가 되고 있던 안디옥의 적임자로 파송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 바나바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 팀 사역을 잘했던 사람입니다. 안디옥에 도착한 후 바나바는 당시 다소에 있던 사울을 동역자로 초청하여 1년간 교회를 섬기며 제자들을 가르쳤습니다.
재능이 많은 바나바였지만 하나님께서 알게 하신 사울이라는 좋은 동역자와 동역하기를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결과는 어땠습니까? 믿는 사람들의 수가 많아지고 비로소 안디옥에서 크리스천, 즉 기독교인들이라는 칭호를 받게 된 것입니다. 바나바 같은 온유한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막연한 어릴 적 생각은 이곳 복잡한 인도 선교지에 살면서 그렇게 되어야만 한다는 구체적인 바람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이곳 선교지 인도에서 다른 문화, 다른 언어의 사람들에게 권위를 인정받는다는 것은 매우 매우 어려운 일입니다. 보이는 실력과 외적인 파워 때문에 권위가 세워질 수도 없습니다. 또는 스스로 세웠다고 생각되는 권위도 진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바나바라는 이름처럼 온유함으로 사랑의 위로자가 되었을 때 주변 사람들에게 겸손한 권위자라고 평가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바나바와 같이 우리가 서 있는 각자의 삶의 현장에서 성령 충만하고 믿음이 확실한 착한 사람들이 되십시다. 그런 우리들로 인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이고 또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들이 올바른 크리스천이라고 불려지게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St. Paul School! St. Paul School!